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 뿐만 아니라 유튜브 꿀팁에 대해 전해드리는 어쭈빈의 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어제 끝판왕이라고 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고 감사하다고 해주셨습니다. 저도 너무 감사하고요. 그런데 몇몇 분들의 파일을 다운 받았는데 압축이 풀리지 않는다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압축 비밀번호를 확인하신 다음에 영상 클릭해서 여기 아래 더보기가 있죠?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클릭하고 나서 밑으로 쭉 내려서 효과음 끝판왕 215개 다운로드 여기를 클릭하시고 자, 이렇게 왔을 때 여기서 우측의 상단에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 했죠 클릭. 자, 클릭하면 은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베스트 효과음 이렇게 파일이 다운받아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압축을 풀려면은, izib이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됩니다. 네이버로 가겠습니다. 네이버에서 i z i b 검색하시고, izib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i2z, 다운로드 있죠? 여기 가시고 i l s 에통합팩이 있는데, 통합팩을 다운받을 필요는 없고요. izib을 그냥, 이 하나만 다운받으시면 돼요. izib에서 설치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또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파일이 다운받아졌습니다. 실행파일을 클릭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R집 설치라고 있습니다. 동의하기 누르시고요. 설치 시작을 누르시는데, 여기 보시면은 RC 추가 설치라고 있는데, 이거를 체크를 풀어주시고, 설치 시작을 누르시면 됩니다. 빠른 설치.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RPDF를 설치해 보시겠습니까? 체크 풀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 b 이 설치가 됐고요. 베스트 효과음 다운 받은 거를 파일을 클릭할 거예요. 얘는 아이집으로 왔죠. 그리고 여기 압축 풀기가 있습니다. 압축 풀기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원하는 폴더를 지정하고 그냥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압축 비밀번호를 이렇게 입력하라고 나오죠. 영상을 보시면 압축 비밀번호가 나옵니다. 입력하시면 돼요. 압축 푸는 게 성공이 됐습니다. 자 어떤가요? 이렇게 압축이 풀렸죠? 네, 아주 간단합니다. 네, 어렵지 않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쭈비이 꿀팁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아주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